라디오 코리아 모닝 포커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
지난 겨울 폭풍으로 가장 큰 타격을 입은 샌버나디노 카운티에서는 주민들이 서로가 서로를 돕고 있습니다. 이웃들이 서로 더불어 사는 세상을 잘 보여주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또 새차 가격이 절정을 지났다고는 하지만은 여전히 자동차 세 대 가운데 한 대는 웃돈을 주고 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연 얼마나 웃돈을 줘야 하고 어떤 차종이 가장 큰 프리미엄을 내야, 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합니다. 음악을 예전에는 엘피로 듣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복고 열풍을 타고 엘피 판매량이 이제 씨디를 추월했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박현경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우선 폭설에 고립됐던 샌버나디노 카운티 주민들이 서로를 도와주는 아주 훈훈한 풍경이라고요.
네, 어려움이 있는 곳에서도 나눔의 손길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엘에이 타임스는 오늘 우리가 서로를 돌봐준다, 이렇게 샌 버나디노 산악지역 주민들이 겨울 폭풍 이후 함께한다라는 제목으로 이런 내용을 전했는데요. 비록 또 비가 내리고 추운 날씨입니다만 어, 이렇게 분위기는 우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서로가 어떻게 도와주고 있는지 좀 구체적으로 알려주십시오.
네.
네, 올해 <laughs> 일흔 살의 마크 스티브 영이라는 남성은 샌 버나디노 산악지역 어, 시다 글렌이라는 곳에 사는데요.
예. 예. 예.
어, 샌버나디노 산악 지역에서는 잇단 폭풍들에 이번에 백 인치가 넘는 눈이 쌓였습니다.
네. 예.
백 인치라고 하면 참고로 이 점 오사 미터에 달합니다.
아, 어마어마하네요.
그렇죠. 영의 집 앞에도 육 피트, 일 점 팔 미터 눈이 쌓였다 하고요.
아, 네.
그렇게 영은 지난 이 주 가까이 자신의 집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고립되자 영은 일단 전화부터 걸었다고 해요.
음, 네.
스무 곳이 넘는 사람들, 기관들의 전화에서 집 앞에 쌓인 눈, 또 거리의 눈을 치워달라고 요청한 겁니다. 그러고는 집에 있던 음식, 또 우유 분말 이런 것들로 버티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그렇게 끼니는 간신히 해결이 됐습니다만 문제는 약이었습니다.
네.
어, 심장, 고혈압 이런 약 그리고 진통제가 다 떨어져 간 겁니다.
음,
영은 걸어서 마을로 갈 수는 있었지만 다리가 많이 아파서 그러기도 힘든 상황이었다고 말했고요.
네.
그때 한 교회에서 나온 자원봉사자들이 어, 주말에 걸쳐서 그곳에 도착했습니다.
아, 네.
물론 음식과 약품을 갖고서요. 그런데 문제는 그게 과정이 참 쉽지 않았다는 건데요.
음,
그렇겠죠.
영의 집 앞에 눈이 많이 쌓여 있어서 곧장 들어가지 못하고 다시 되돌아가서 스노우슈즈를 신고 그러고서 또다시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아, 네.
그렇게 도움을 줄 수 있었습니다.
음. 음, 지금까지 뭐 한 사례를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이런 일이 지금 여러 곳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영을 도와준 사람들은 정부 관계자들이 주지 않은 그 서비스 제공하기 위해서 커뮤니티 주민들이 지금 어떻게 나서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고 엘에이 타임스는 전했습니다.
눈 덮인 지역 전역에서 자원봉사자들은 빵을 나눠주고요. 또 임시 푸드뱅크를 설치했습니다.
음.
그런가 하면 이웃의 지붕, 도로, 여기에 쌓인 눈을 치우고 가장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누구인지 그걸 찾아내기 위해서 온라인 알림 시스템까지 만들었다고 합니다.
예. 음.
어, 산악지역 주민들에게 음식과 물품을 전달해 주는 데 도움을 주고 있는 샌델스 교회, 리버사이드 카운티에 위치해 있는데요.
네.
이 교회의 에담 에친스 목사는 우리는 이런 것들이 정말 잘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하. 네.
음,
명백하게 도움이 필요로 하는 곳이 보이면 그곳에 우리가 꼭 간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음흠. 이렇게 자원봉사자들까지 나서는 데는 여전히 아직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민들이 많다라는 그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음,
맞습니다. 겨울 폭풍에 강타한 뒤 어제 기준 사망자만 열세 명에 달했습니다.
아유, 네.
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자택에 숨져 있을 수 있다는 그런 이웃들의 증언까지 속속 나오고 있는
음.
글쎄 말이에요.
상황이고요.
네.
음,
긴급 구조와 서비스가 끊겨버린 데 따른 겁니다.
예.
뿐만 아니라 부상자도 상당수인데요. 어, 일부 고립된 주민들은 주택 지붕이 붕괴되거나 또 가스 폭발로 부상당했습니다.
음, 그렇죠.
또 다른 이들은 전기와 난방 없이 지금 더 취약해지는 가운데 음식과 약 공급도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런 비난은 정부 쪽을 향하고 있는데요. 폭풍에 대비하고 그 후에 필요조차 해결하는 데 실패했다라고 인정한 샌버나디노 카운티 정부
음흠.
음.
관계자들한테 주민들의 분노가 더욱 커지고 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물론 샌버나디노 카운티 뭐 sheriff 요원들도 어, 제설 작업, 복구 작업에 한창 힘을 기울이고 있다고는 밝히고 있지만 확실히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예.
네, 트위터에 올라온 사진을 보니까 이 눈이 많이 왔다 그래서 앞에 현관문을 딱 열었는데 완전히 눈으로 쌓여가지고, 예, 그러니까 뭐 밖에 나가려면은 그거 참 굴을 뚫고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네. 쌓여 가지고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여전히 새 차를 사려면은 웃돈을 줘야 하는 경우가 꽤 된다고요.
네, 지난해부터 그런 추세가 나타났는데 사실 절정은 지났지만 여전히 그렇습니다.
음,
아이씨카스 닷컴에서 발표한 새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이월에 판매된 평균 새 차의 권장 소비자 가격 엠에스알피는 사만 천육백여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판매된 평균 가격을 보면 사만 오천삼백여 달러입니다.
오천 달러가 더 비싸네요.
그렇죠.
네.
제이디 파워와 엘엠씨 오토모티브의 전망에 따르면 지난달에 판매된 전체 새 차 가운데 삼십일 퍼센트 정도가 엠에스알피보다 더 비싸게 판매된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음음.
물론 작년 칠월 그때는 사십팔 퍼센트여서 그때에 비하면 좀 줄어든 수치이긴 하지만 여전히 새 차 세 대 가운데 한 대꼴은 웃돈을 줘야 하는 셈입니다.
예.
음,
그러면은 보통 새 차를 사려면은 어느 정도 웃돈을 줘야 되는 거예요?
구 퍼센트 가까이 웃돈을 줘야 합니다.
아이고, 네네.
어이구.
아이씨칼스 보고서에 따르면 엠에스알피보다 평균 팔 점 팔 퍼센트 더 줘야 합니다.
음.
역시 지난해 중반 십 점 이 퍼센트 기록했던 피크에 비하면 내려간 수준입니다만 여전히 여기서도 눈에 띄는 점이 하나 있는데요. 엠에스알피와 가장 큰 차이를 나타낸 차종 열 개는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웃돈을 줘야 했습니다.
와우, 네.
음.
아이씨칼스의 칼 브로우 분석가는 자동차 제조사에서 가격을 계속 올리고 여기다가 딜러에서도 또 가격을 올린다고 밝혔고요.
예.
이어서 공급망이 개선됨에 따라서 사실 딜러 가격, 엠에스알피 가격 차이가 계속 줄어들어야 하는데 근데 올해 대부분 자동차 모델들에서 엠에스알피로 되돌아가는 일은 아마 벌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음흠. 그렇죠.
이 가장 프리미엄이 많이 붙는 차들은 어떤 차들이었어요?
럭셔리 모델들입니다.
음흠. 고급 차량들요.
어,
네, 고급 차량들, 이 럭셔리 모델 자동차가 엠에스알피를 가장 크게 뛰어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프리미엄이 많이 붙은 자동차는 제네시스 지브이 세븐인데요. 이 모델 평균 엠에스알피는 사만 사천이백구십구 달러였는데 평균 딜러 가격은 오만 육천사백칠십육 달러였습니다.
와우, 네.
이십칠 점 오 퍼센트 더 비싸게 줘야 했습니다.
그렇군요.
음,
그 외에 또 웃돈을 많이 내야 하는 그런 자동차는 어떤 자동차가 있습니까?
어, 이어서 지프 랭글러입니다.
아, 예.
평균 엠에스알피 삼만 오천팔백 달러 정도인데 평균 딜러 가격은 이십사 퍼센트가 높은 사만 사천사백 달러 정도였고요.
예.
그 다음이 머세데스 벤츠 지엘비였습니다.
음흠.
엠에스알피 사만 천육십일 달러, 딜러, 딜러 가격 오만 사백오십이 달러, 그렇게 이십삼 퍼센트 더 비쌉니다.
음.
또 포르쉐 타이칸 역시 이십삼 퍼센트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평균 엠에스알피 십만 백육십구 달러인데 딜러 평균 가격은 십이만 구천구백여 달러.
네. 와우.
그래서 무려 이만 이천 달러 이상 더 내야 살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렇게 웃돈을 많이 내고 차를 산다는 얘기는 그 웃돈을 누가 가지고 가는 거예요? 딜러가 그러니까 웃돈을 받게 되는 건가요? manufacturer는 아닐 거 아니에요? 자동차 회사들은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딜러가 갖고 가게 될 것 같네요.
딜러가 가지고 가는 거 아니에요?
네.
참, 그것도 또 참 한번 또 연구를 해봐야 될 사항이네요.
음흠. 아, <laughs> 그러네요.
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미국에서 엘피 인기가 되살아나고 있다. 이런 소식인데요.
네, 요즘 웬만해선 스트리밍으로 음악 듣다 보니까 뭐 엘피나 씨디 마지막으로 샀던 게 언젠가 잘 기억이 안 날 수도 있는데요. 아날로그 저장 매체 엘피는 지난 천구백팔십이 년 디지털 저장 매체 씨디가 처음 시장에 등장한 이후에 음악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급격하게 잠식됐습니다. 그런데 음악 시장에서 스트리밍이 일반화되고 나서 오히려 엘피의 인기 되살아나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네. 뭐 엘피 판매량이 늘어난다, 늘어난다 해도 워낙 그래도 전체적인 숫자가 적었는데 최근에는 엘피 판매량이 씨디 판매량을 넘어섰다는 소식도 있어요.
음,
네, 작년에 미국에서 판매된 엘피는 사천백만 장이었습니다.
네.
씨디는 삼천삼백만 장이 판매됐습니다.
어, 네.
그렇게, 어, 엘피 판매량이 씨디를 넘어선 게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와, 네.
삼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엘피가 더 많이 팔린 겁니다. 또 작년 미국에서 엘피 매출액을 보면요.
음.
십이억 달러로 그 한 해 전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서 십칠 퍼센트 정도가 더 늘어났습니다.
음흠.
그리고 이 년 전에 비하면 두 배나 더 많아졌습니다.
네.
그렇게 엘피 매출액은 전체 음악 시장에서 칠 점 칠 퍼센트, 무시하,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확보했고요. 그리고 음반 시장만 놓고 보면 씨디, 디비디, 카세트테이프 이런 거 다 제치고 전체 칠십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씨디 매출액은 사억 팔천만 달러로 그 한 해 전에 비해서 십팔 퍼센트가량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어허.
이렇게 엘피가 다시 또 인기를 끈 이유는 뭐예요?
어, 뉴트로, 복고 열풍을 타고 <laughs> 음악 감상 방식이 이전과 달라졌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인디 락 팬들을 중심으로 엘피에 대한 수요가 늘어났다고, 늘어나고 있다고 보도를 했는데요.
음흠. 네.
엘피 음반이 내는 특유의 음색이 과거 그 락, 락의 전성기를 떠올리게 했다는 설명입니다.
아. 좋죠. 정말 좋죠.
<laughs> 그리고 요즘 엘피는요, 다양한 형태를 갖췄다고 해요.
<laughs> 예.
어, 이 또한 인기 요인으로 꼽히는데 예를 들어 미국 엘피 판매량 상위 열 개 중 여덟 개가 색을 첨가한 그런 원본에서 좀 변형된 엘피였다고 합니다.
아하. 예.
어,
그렇게 해서 요즘의 엘피는 좀 소비자들이 음악을 소유하게끔 한다, 이런 분석이 함께 나오고 있고요.
음흠.
그리고 최근에는 향기를 추가하는 그런 새로운 기술도 개발되면서 엘피 종류가 한층 더 다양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케이팝 스타들도 앨범 낼 때요. 엘피판도 같이 내거든요. 근데 엘피판은 발매하자마자 <laughs> 금방 다 팔려버리고요.
요새, 어,
발매하기 전에 벌써 예약이 다 찬다고 해요. 엘피판은.
음.
어,
가격이 더 비싼데도 불구하고. 네, 근데 워낙 가격이 비싸서 많이 만들지는 않더라고요. 보니까 씨디에 비해서는.
아.
그 참.
<laughs>
그 제가 엘피판을 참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 좀 지금 생각하니까 참 아깝기 짝이 없네요.
어, 어디 갔습니까? 그 엘피판들 다. <laughs> 저, 아,
누구한테 줬죠?
아.
네.
네. 잘 갖고 계시겠죠?
네, 잘 갖고 있으라고 보고, 그거 아주 기가 막힌 판들이 많았는데 말이에요.
<laughs> 네. 그리고, 네. 아, 네.
네.
잘 갖고 계시겠죠?
잘 갖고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제 주위에 삼십 대, 이십 대 젊은 층들요.
네.
엘피판 많이 수집하고요.
음, 음,
그 플레이어 있잖아요.
음.
그거 대부분 다 갖고 있더라고요.
음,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예, 거기에 흥미를 많이 갖고 있어서.
저희 스튜디오에 있던 엘피 플레이어는 다 없어졌거든요, 지금.
네, 메인 스튜디오도 있었는데 지금은 없습니다.
네. 네, 여기도 하나 있었고, B 스튜디오도 있었고, 다 있었는데 다 없어졌어요.
네. 예. 음흠.
요즘 엘피 플레이어들은 또 예쁘게 나와서 더 갖고 싶은 것 같습니다.
네. 네, 크기도 작고. 그러니까 앞서 색깔을 입혔다 그랬잖아요.
네네.
예전에 까만색이었잖아요. 저 어렸을 때 가끔씩 파란색이 있었어요.
까만색이었죠. 음.
어.
네, 그런데 그 앨범에 뭐가 담겼든지 상관없이 그 파란색을 보고 듣고 하는 거가 되게 많이 즐거웠다라는 어린 시절 추억이 있습니다.
파란색에는 백판, 백판들이 파란색이 많았죠.
아, 그랬군요.
네.
네.
백판이 뭔지 아세요?
아니요, 처음 듣습니다.
복사판.
아,
아, 복사판.
<laughs> 네.
옛날에 그 오리지널 원판, 원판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팝송이나 뭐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그 원판 하나 갖다가 그걸로 찍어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하, 네.
그러니까 그건
카피본이군요.
네네.
허가도 없이, 네?
네.
라이센스 없이 그냥 막 찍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뭐 비틀즈의 무슨 뭐 저 뭐 저 노래가 하나 히트를 쳤다 그러면 그 엘피가 그대로 나와서 일주일 후면은 한국에 나오는 거예요.
음흠. 아하.
백판으로.
음,
무지무지하게 싸죠.
오호.
근데 그 백판들을 제일 많이 사는 사람들이 미팔군 저 군인들이었어요.
네. 아,
어.
미국, 미군들.
그렇군요. 네.
아니 세상에 그렇게 싼 게 어디 있어요.
아.
그 오리지널 원판 갖다 그대로 찍는 건데 뭐.
<laughs> 예. 네네.
그럼 보통 가게들에서 그런
아, 그럼요.
음반
백판을 판매해요?
그냥 팔았죠.
가게에서. 네.
아,
그 백판도 비쌌었어요, 예전에는.
그 시절에는, 그 시절에는 그런, 그런 시절이었어요.
네.
네.
<laughs>
<laughs>
무조건 가다가 찍었으니까.
네.
네.
그 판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죠. 그래서 원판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냥 이야 어떻게 원판을 가지고 있어?
아, 예.
이러고 이제 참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